레하 오뉴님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나무 깎으러 온 철상자입니다. 오늘은 레볼루션 하트의 맏형이자 메인 보컬 오뉴님을 찾아볼 겁니다. 만드는 동안 오뉴님에 대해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뉴님은 캐나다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뉴님은 겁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노래방송에서 시청자가 창규를 불러달라고 하자 무서워서 못 부른다고 했다고 합니다. 오뉴님은 노래를 부를 때 몸을 흔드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오뉴님의 MBTI는 ENFJ라고 합니다. 이상형은 배려를 잘해주고 본인 할 일을 열심히 하며 정직한 사람이고 뜨거운 연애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이 신청한 오뉴님을 만들어보고 몇 가지 TMI도 알아봤습니다. 총 9시간에 걸쳐 만든 이 작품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